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인기가 많았던 캠핑장. 평일이지만 오늘따라 유독 한가합니다. 가격도 저렴하지만 나무 그늘도 많고 시설도 잘 되어 있어 인기가 많았던 곳입니다. 여름에는 수영장 운영으로 시민들에게 쉼터가 되어준 캠핑장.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만으로 팔 년 넘게 운영되었지만 약 구 년이 지난 지금 캠핑장이 상수원 보호구역 내에 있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호이.
쭈리.
어, 여기는 대전 대덕구에 위치한 로하스 캠핑장이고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캠핑장이고 또 금액 또한 저렴하기 때문에 저도 촬영하러 자주 오는데요. 대덕구 소재의 캠핑장이고 현재는 위탁관리 업체를 통해서 위탁 운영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비용이 워낙 저렴하고 저처럼 대덕구민들은 할인 혜택도 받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자주 이용하는데요. 최근에 이 캠핑장이 폐쇄될지 모른다는 뉴스를 듣고 방문했는데요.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대전 시민 혹은 인근 지역에 사시는 분들에게 좋은 쉼터이자 사랑받는 캠핑장으로 인기가 많았는데요. 왜 이런 논란이 생겼는지 이따가 대표님을 만나서 한번 자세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예, 환영합니다. 예, 어, 대청호 로하스 캠핑장을 운영하고 있는 어, 김성선입니다. 제가 캠핑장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어, 대청호와 금강을 중심으로 어, 생태, 여행, 뭐 기획 프로그램, 문화 프로그램을 많이 해서 어, 그리고 어, 이 캠핑장을 지금 삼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 년째시면은 캠핑장이 이천십오 년에 준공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대표님 전에도 다른 분이, 다른 업체가 운영을 오 년 정도 운영하시다가 정상 계약이 만료돼서 나가시고 대표님은 이제 입찰을 통해서 다시 들어오신 거네요.
업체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제 입찰이라는 건 보통 공사 같은 데 가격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전문성 어, 평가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공모에 이제 예, 최우수로 돼서 예,
아, 네. 구청에서 낸 공고를 보고 대표님도 신청을 하셔서 최우수로 선정이 돼서 지금 오 년 동안 이 캠핑장을 운영을 하시게 됐어요.
그렇죠. 예, 선정이 된 거죠. 예, 네, 네, 오 년 계약, 오 년 연장 가능.
최대 십 년, 최소 오 년을 보고 투자를 하신 것 많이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뭐 희망사항으로 십 년이라는 중장기 계획을 가지고 이제 고친 부분이 조금 있고요.
네.
그다음에 글램핑 같은 건 제가 신축을 했고.
아, 글램핑은 다 대표님이 하-, 투자하신.
예, 그렇죠.
그러면은 글램핑 텐트는 진짜 오 년, 십 년을 보고 설치를 다, 저걸 다 한 건데
그렇죠. 예, 천가리만 하면 되니까. 아. 나가면서 원상복구도 해라.
나가면서 원상복구도 해라?
예, 예,
아직 그 투자한 거를 어느 정도 회수가 안 됐는데 지금 곤란한 상황에 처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최근에 뉴스를 보고 알게 돼가지고 간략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대덕구청, 수자원공사, 환경부 소속의 금강유역관리, 금강유역 그러면은 총 네 개 기관과 대표님과 지금 이게 해결해야 될 부분이네요.
네. 금강유역환경청, 그 다음에 국토관리청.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그러면은 이 문제가 지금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그렇죠.
어,
그 덕유산 국립공원 깊은 계곡 안에 캠핑장이 있어요. 환경보호구역인 국립공원 그 안에도 지정된 장소에는 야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쵸.
정상적으로.
네.
그것도 직영으로.
네, 그쵸.
예. 그런데 여기가 그렇게 특별하게 지정된 캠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 대청호 일대가 상수원 보호구역이지만 여기는 국립공원 야영장처럼 야영장 허가가 이미 난 상태에서 대표님이 들어오신 거기 때문에,
예. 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여기를 들어오면서 야영장 허가 어, 등록도 새로 했어요. 구청에서 발급해준.
아, 그러면은 지금 관광사업자라고 하죠.
예. 그렇죠. 예.
예, 야영장 관광사업자는 대표님이 각 대표님 회사로 되어 있는 건가요?
자동차 야영장 업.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면 그것도 구청에서 허가를 해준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저도 이제 방송을 보고 알게 됐는데요.
네.
어, 구 년 전에 이천십오 년에 여기 캠핑장을 공사할 때 삼십육억이 이 공사비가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네. 네.
이게 폐쇄하게 되면 그 삼십육억이 들어간 이 시설이 다 없어지는 건가요?
네. 캠핑장을 만약에 폐쇄를 하고 여기를 공원으로 만든다고 그러면 캠핑장 기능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삼십육억이 들어갔다는 것도 저도 방송을 보-, 통해서 알았습니다.
아, 제가 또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이미 뭐 폐쇄가 확정 났다고 여론이 형성되는 분위기가 있어요.
네. 음, 네.
아무래도 개인 고객분들도 문의가 많겠어요.
예.
예, 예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또 폐쇄된다는 소리도 있고, 그쵸?
그렇죠. 그런데 이제 고객님들도 불안해하시죠.
이번 일로 인해서 매출에 좀 지장이 있으십니까?
예. 어, 아니, 현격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나름 그래도, 어, 인기가 있는 캠핑장이고 그래도 많은 고객님들이 사랑해주는 캠핑장이기 때문에 주말 예약은 사실은 기본적으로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캠핑장이라고는 여행이 다 주중이 문제지 않습니까?
네.
그 주중을 수많은 공기관, 학교, 주민자치회, 그 다음에 어, 관공서의 행사, 그런 식으로 주중을 거의 채워놨었는데 그게 모두 취소된 거죠.
네. 지금 현재 지금 대청호 로하스 캠핑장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현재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지금 생긴 이 이슈 논란에 대해서 가볍게 여쭤봤고요.
네. 네.
자세한 내용은 검색해 보시면 뉴스나 많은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저도 이제 대덕 구민으로서 아쉬워서 오늘 찾아오게 됐고요.
네. 예, 저도 대덕구민입니다. <laughs> 네.
아, 동네 분이셨군요.
<laughs>
<laughs> 네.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제가 뭐 유튜버가 아니라 대전 시민이자 대덕 구민의 캠퍼로서 그냥 지속적으로 조금 운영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에 협조해주신 김성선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날 아침 캠핑장 바로 옆으로 해돋이를 보러 왔어요. 캠핑장 바로 옆에 이렇게 멋진 해돋이 포인트가 있었는데 이제서야 알게 됐네요. 아침 일찍 산책하시는 분들을 따라 저도 산책을 해봅니다. 마치 비밀의 숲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 캠핑장에 열 번 이상 와본 것 같은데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오늘, 처음으로 대청호 주변 산책길을 걸어봅니다. 그동안 캠핑만 하고 갔지 바로 옆에 이렇게 좋은 산책길이 있는지 몰랐네요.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지내다 보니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캠핑장을 좋아하던 대전 시민, 대덕 구민으로서 이번 사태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